안녕하세요. 건강한 노후를 보내려면 근육에도 저축이 필요합니다. 근육은 열을 내는 기관이기 때문에요. 근육이 부족하면 추위를 더 타게 되면서 체온은 떨어지고 질병 위험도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산책이나 걷는 걸 많이 하시는데요. 걷는 것도 아주 좋지만 근육을 키우기엔 부족하시니까 자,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하체 운동 같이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 힙 힌지. 고관절이 접히고 폈다 하는 거를 힙 힌지라고 하고요. 자, 다리는 어깨 넓이, 상체는 꼿꼿하게 펴고 고관절을 접히면서 엉덩이 뒤로 빼고 잠시 멈췄다가, 자, 이때 상체가 앞으로 너무 쏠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복부와 엉덩이 힘으로 올라옵니다. 자, 손은 고관절 사이에 집어넣어서 고관절의 굽힘을 느껴볼게요. 자, 척추 정렬이 잘 안 되시는 분은 긴 막대기를 이용해서 자, 10개만 해볼게요. 자, 저는 폼롤러 이용합니다. 긴 막대를 뒤통수, 날개뼈 사이, 꼬리뼈에 맞닿으시고요. 자, 그 상태로 유지한 채 고관절을 다시 접히면서 엉덩이 뒤로 빼고 복부와 엉덩이 힘으로 잠시 멈췄다가 올라옵니다. 이 동작을 해야 되는 이유는 자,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고관절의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으면 엉덩이 기능은 상실하고 허리와 무릎에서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럼 허리나 무릎은 과사용을 하면서 통증이 생길 수밖에 없죠. 반대로 고관절의 움직임이 잘 나온다면 엉덩이나 허벅지가 강화되면서 척추도 편안해지시고 허리 통증도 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 엉덩이와 허벅지에 집중하면서 해볼게요. 자, 이 동작의 포인트는요. 척추 정렬이 정상적으로 유지된 상태에서 고관절을 굽히셔야 돼요. 이제 막대기를 빼고 3개만 해볼게요. 자, 척추 정렬이 정상적인 상태에서 고관절이 굽혀지는지 체크하시고요. 엉덩이가 내려갔을 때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았는지 체크. 마실 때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엉덩이 강화시킬 수 있는 두 번째 동작, 다리는 어깨 넓이, 오른발의 발바닥 전체를 매트에 꾹 눌러서 허벅지 힘으로 버티시고요. 반대쪽 다리는 엉덩이 빡 조이면서 자, 사선으로 뻗어볼게요. 여기서 사선은 다리의 뒤쪽과 옆쪽의 중간 지점이에요. 다리 뻗을 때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배엉덩이 수축하셔서 엉덩이 힘으로 지그시 올렸다가 자, 지그시 내려옵니다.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반대쪽 이어갈게요. 다리 사선으로 뻗고 엉덩이 힘으로 뻗는 거 기억하시고요. 30초 들어갑니다. 자, 다리 좀 풀고 세 번째는 까치발 들기입니다. 종아리와 허벅지와 엉덩이까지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고요. 자, 발 뒤꿈치 모으시고 발끝은 30도 정도 벌려서 V자를 만들어줍니다. 척추 반듯하게 세워놓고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힘으로 자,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요. 1분 들어갑니다. 이때 무릎이 벌어지면 허벅지 안쪽이나 엉덩이의 자극이 좀 덜 오시니까요. 발 뒤꿈치도 붙이고 무릎도 붙인 상태에서 들어 올릴게요. 자, 발 뒤꿈치 올려서 바로 내려오지 마시고 자, 3초 버텨볼까요? 후, 하나, 둘, 셋. 마시고 후, 하나, 둘, 셋. 마시고 후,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지금 엉덩이와 허벅지가 아주 얼얼하실 텐데요. 자, 근육이 펌핑된 이 느낌으로 벽 스쿼트 1분 해볼게요. 다리는 골반 너비, 양발은 벽에서 한 발 반, 두 발 정도 앞으로 보내시고 상체는 벽에 기대고 서서 엉덩이를 내립니다. 이때 무릎의 각도는 90도고요. 발끝보다 무릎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체크하시고 힘드신 분은 체력이 되는 만큼만 엉덩이 내리세요. 지금 내 상체가 벽에 딱 밀착된 상태고요. 자, 배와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버텨볼게요. 힘드신 분들은 무릎의 각도를 조절하시면서 10초, 20초, 30초씩 서서히 늘리시다 보면 물렁했던 엉덩이와 허벅지가 어느새 탄탄하게 변하게 될 겁니다. 잘하고 계세요.